3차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데 나부터 한번 봐볼게. Fx를 x 빼기 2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같대. 그래서 몫을 ax 더하기 b라고 쓰면 나머지도 ax 더하기 b가 된 거야. 자, 이제 가조건을 이용해서 2를 한번 대입해 볼게. 2를 대입하면 여기는 0이 되겠지. 즉 f2는 옆에다 우선 이렇게 정리할게. f2는 2a 더하기 b가 되는데 3이구나. 그럼 따라서 b가 뭡니까 하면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이 되겠지. 요 b를 요 fx식에 다시 한번 대입을 해볼게. Ax 빼기 2a 더하기 3 요렇게, 그리고 ax 빼기 2a 더하기 3 이렇게. 잘 봐. 그럼 얘를 이제 정리를 다시 한번 할 거야. X 빼기 2의 제곱 a x 빼기 2 더하기 3 더하기 a의 x 빼기 2 더하기 3 요렇게 정리를 했어. 그러면 요 식이 분배를 하잖아? 그럼 어떻게 정리가 되냐? A의 x 빼기 2의 세제곱 더하기 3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ax 빼기 2 더하기 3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. 됐어? 이게 지금 fx인 거야. Fx를 가나 조건만 가지고서 이렇게 변형을 시켜 봤어. 자, 그럼 문제를 한번 봐볼게. 이번 fx를 x 빼기 2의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rx라고 하겠대. 야, 벌써 구했네. 잘 봐. X 빼기 2의 세제곱으로 나누면 얘가 바로 뭐가 돼? 몫이 되는 거야. 그럼 나머지는 누구야? 얘가 바로 나머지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나는 따라서 rx는 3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ax 빼기 2 더하기 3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소리야. 그럼 a 값을 구해야 되는데 a 값은 어떻게 구하지? 그 다음 줄에 R1과 R4가 같대. R1이랑 R4가 값이 같대잖아. 그러면 R1은 1 빼기 2는 마이너스 1의 제곱, 즉 3이 될 거고, 여기는 마이너스 a 더하기 3이 될 거야. 즉 6 빼기 a가 될 거고, R4의 값은 4는 4 빼기 2는 2지? 2의 제곱 4, 3, 12 더하기 2a 더하기 3, 즉 15 더하기 2a가 됐어. 자, 이 R1과 R4의 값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6 빼기 a하고요. 15 더하기 2a가 같습니다. 자, 얘 이항해주면은 3a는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9예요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다라고 찾은 거야. 그래서 진짜 rx가 뭐냐?
3 x 빼기 2의 제곱 빼기 3 x 빼기 2 더하기 3이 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r-1의 값, r-1의 값 구해볼게. r-1의 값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의 제곱 9, 3, 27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 플러스 9 더하기 3 해서 자, 이렇게가 뭐야? 36 더하기 3, 즉 39를 구해봐 라는 문제인 거지. 자, 39 있나? 있네. 답은 3번이 된다.